병원은 국민의 100%가 가는 겁니다.
그 유족과 그다음 병원 측이 계속 공방을 벌이고 있습니다.
국민전, 국가적 이슈로 지금 커져가고 있는 거죠.
네.
대부분의 국민들이 아예 소송 자체를 못 건다는 거죠.
의료소송을 한다. 시간이 굉장히 많이 걸려요. 왜냐하면 감정은 기본적으로 해야 되거든요.
일종의 약간 사기행위죠.
그렇죠.
근데 병원에 소속된 게 아니고.
TV에서 바로 연예인들이 성형 토크를 자꾸 하니까.
가수 신해철 씨의 사망이 의료 논란으로 커지면서 의료 분쟁에 대한 관심이 뜨거워지고 있습니다. 의료 분쟁을 이렇게 TV로 지켜보고 있는 국민들 입장에서는 저렇게 유명한 사람도 분쟁하기가 저렇게 힘든데 일반인들은 오죽할까 하는 자조와 한탄 섞인 목소리도 함께 나오고 있는데요. 자연스럽게 의료 소송 체계에 대한 개선을 요구하는 목소리가 함께 나오고 있습니다. 오늘 이슈토크전에서 이 문제 짚어보겠습니다. 문화평론가 하재근 씨 모셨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신해철 씨 얘기하니까 또 이렇게 가슴이 좀 먹먹해지는데요.
예.
어쨌거나 이번 사건으로 의료 분쟁, 의료 소송에 관한 사건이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거의 국민적인 관심이 된 것 같아요.
예, 그렇죠. 이게 남일처럼 생각이 되지 않기 때문에
예.
그래요.
얼마 전에 김부선 씨가 난방열사로 이제 추앙을 받았는데 그게 우리나라 국민의 한 거의 한 50% 내외 정도가 아파트에서 살고 있기 때문에 남일 같지 않았다는 거죠.
예. 네.
그 난방비 문제가.
그렇죠. 예.
근데 병원은 국민의 100%가 가는 겁니다.
그렇죠. 예.
그렇기 때문에 신해철 씨가 당한 일이 마치 내가 당한 일 같기도 하고
예.
네.
내 친지, 내 부모님이 당할 수도 있는 일이라고 생각을 하니까 여기에 이제 국민적인 감정이입이 나타나는 거고, 그리고 또 내가 병원에 만약에 억울한 일을 당했다면 병원한테 이렇다 하게 말 한마디 제대로 못 해볼 텐데 적어도 신해철 씨 정도면 병원을 상대로 진상규명을 할 수 있지 않겠느냐, 이렇게 좀 응원하는 마음, 이런 것들이 나타나면서 이게 처음엔 연예계 이슈로 시작을 했지만 지금 국민전, 국가적 이슈로 지금 커져가고 있는 거죠.
네. 예. 예. 네.
그렇죠.
그리고 뭔가 자꾸 의혹처럼 보이는 게 나오는데도 불구하고 명확한 어떤 결과가 나오지 않으니까 더들 이제 안타까운 마음으로 이렇게 사건을 지켜보고 있는 것 같은데요. 신해철 씨의 시신을 부검한 결과 국립과학수사연구원이 직접적인 사망 원인으로 심낭에서 발견된 0.3cm 크기의 천공을 지목을 했잖아요. 여기에 대해서도 이제 의료사고냐 아니냐 이제 의혹을 놓고 유족 측과 병원 측과 이제 대립이 지금 하고 있는 상태예요.
그렇죠. 그래서 쟁점은 이제 몇 가지가 있는데요. 그 천공이라는 게 그 심낭에도 있고 장에도 있었어요. 그럼 도대체 이게 언제 천공이 생겼느냐, 그리고 누구의 잘못으로 생긴 것이냐, 이것도 아직 밝혀지지가 않았고요.
예.
또 하나 이제 나오는 게 이제 위 축소 수술을 했거든요. 근데 과연 이게 그 신해철 씨의 동의가 있었느냐 없었느냐에 대해서도 이제 그 유족과 그다음 병원 측이 계속 공방을 벌이고 있습니다.
네.
그 외에도 이제 병원 측에서 주장하는 거는 신해철 씨가 금식해라라는 지시가 있었는데도 금식하지 않았다.
네.
그러니까 사태가 악화된 데는 신해철 씨의 잘못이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요. 또 유가족 측은 그렇지 않다. 특별한 금식 지시가 없었다.
네.
퇴원하기 전에도 가끔씩 집에 가서 뭐 먹을 걸 먹을 수가 있었다. 뭐 이런 식으로 하면서 또 싸우고 있습니다.
그대로 딱 증거를 내세우기 어려운 진실 공방, 이제 이렇게 자꾸 치닫고 있는 게 더 이제 안타까운 건데, 그 사이에 신해철 씨의 장협착 수술을 집도했던 강모 원장에 관한 또 새로운 의혹들도 제기가 되고 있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예.
이 신해철 씨 사건 60일 전에도 비슷한 의료사고가 있었다는 의혹이 제기됐는데
네. 예.
이렇게 해서 주장을 했는데 이제 문제는 이런 주장들의 어떤 의혹 주장들이 받아들이지 않고 그냥 뭉개졌다, 넘어갔다. 이게 이제 간호사, 전직 간호사의 폭로의 글의 요지였습니다.
실제로 이번 사건 이후에 신해철 씨 사고가 아닌 다른 의료 사고에 관한 소식들도 상당히 많이 또 시장에 나오고 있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우리 국민들 입장에서는
그렇죠.
예.
같이 불안한 마음을 함께 느끼는 건데, 이렇게 신해철 씨와 함께 또 거론되는 분이 역시 고인이 된 박주아 씨 사망 사건도 함께 또 최근에는 많이 거론이 되더라고요.
예, 지금 박주아 씨가 이분이 2011년에 신우암으로 로봇 수술을 받던 중에 그 500원짜리 동전 정도 크기의 천공이 이분도 이제
예. 예.
이야, 엄청
장에
네.
크네.
발생을 했다는 거죠.
네.
이분도 신해철 씨처럼 시술 직후에 극심한 고통을 호소를 했지만 병원에서는 진통제만 줬다는 겁니다. 그리고 하루가 지난 후에야 이제 CT 검사를 통해서 천공을 발견을 했는데 신해철 씨는 이런 발견 자체를 못했었죠.
예.
근데 어쨌든 박주아 씨는 발견을 했는데 발견한 이후에도 마취과 의사가 없다는 이유로
네.
아,
5시간을 초응급 환자인데
참.
그 고통을, 네.
5시간을 굉장히 극심한 고통 속에서 환자가 기다리다 결국에는 수술을 했지만 이제 회복되지 못하고 이제 숨을 거두신 겁니다.
네.
향후에 나중에 유족들이 이 문제에 대해서 소송을 걸었는데 결국에는 이 의사협회의 증언을 감정 결과를 토대로 검찰 측에서 무혐의로 이 사건을 불기소 처분으로 종결을 했다는 거죠.
네.
아,
결국엔 의사가 의사의 잘못을 어떻게 판정을 해주겠느냐.
그렇죠. 예, 예.
가재는 개편이고 뭐 팔은 안으로 초록은 동색이고 그런 식의 국민들의 불신이 있는데 이때 이제
초록은 동색이고, 예.
그렇죠.
박주아 씨 사건 때도 그런 것이 좀 드러나지 않았나라는 의혹이 있는 거고 요번에 신해철 씨도 혹시 의사협회가 감정을 제대로 안 해주지 않을까 싶어서 팬들은 그걸 지금 걱정하고 있는 겁니다.
예. 네.
그렇죠.
말씀을 듣고 보니까 정말 박주아 씨 사망 사건과 신해철 씨 사건이 공통점이 상당히
거의 비슷해요.
예.
많네요. 근데 많은 분들이 신해철 씨의 사망에 대해서 안타까워하는 것 중에 또 한 가지가 뭐냐 하면 애초에 대학병원 응급실을 갈 만큼 복통이 심했는데 왜 처음에 그 병원을 가지 않고 그 위밴드 수술을 했던 그 스카이병원 거기에 갔느냐.
네.
물론 그 병원 앞에는 이렇게 적혀 있다고 합니다.
예.
비만의 모든 수술이 가능한 병원이다. 그런데 과연 이 병원에서 장협착 수술을 받고 안심할 수 있었을까? 연예인인데 이런 생각도 또 하는 것 같아요. 예.
근데 오히려 말이죠. 저도 이제 이번 사건을 통해서 그런 생각을 해보게 되는데 그런 병원에 가면 그걸 전문으로 하기 때문에 정말 완전하게 그리고 안전하게 할 수 있을 것 같은 좀 생각을 가지고
아, 오히려 대형
예.
가거든요. 그렇죠.
병원보다 전문 병원이다.
그렇죠.
네.
그리고 그 병원은 정말 고도로 특화된 그것만 하는 병원이었어요. 예를 들면 뭐 다른 말로 하면 돈이 되는, 소위 돈이 되는 병원,
네.
예.
이 병원 이게 치료만 하는 진료만 하는 병원 전문 병원인데 비만 클리닉이 있었죠. 또 비만을 위한 위수술, 밴드 수술 포함한 수술이 있었죠.
예.
또 하지정맥류와 갑상선 수술, 또 무릎 수술 뭐 이런 거, 그러니까 주로 이 그런 미용이라든가 성형이라든가에 관계된 이런 것들만 하는 굉장히 단가 비싼 수술들만 취급하는 병원이었는데 이게 재밌는 게요.
아. 아. 예, 예.
8층 전체적으로 다 그런 것만, 그것만 진료를 하고 치료를 하고 시술을 하는 병원이었고요.
예.
근데 제가 통계를 보니까 이렇게 이런 특정 부분만 진료하고 치료하는 병원이 있는 거는 굉장히 드물답니다.
아,
예.
예, 드물고 예를 들어서
그래요. 예.
그 세계적으로.
영국 세계적으로 봤을 때 영국 같은 경우는 한 96%는 그냥 우리가 생각하는 뭐든지 다 볼 수 있는 병원들이에요.
예, 예. 예.
종합병원, 예.
병원들이지 나머지 4% 아주 극소수만 그렇지. 근데 우리나라는 강남에 가보세요. 완전히
예.
맞아요.
뭐 전문 뭐 전문 그것만 딱
그렇죠.
맞아요.
예.
하는.
특히 성형 쪽은, 네.
근데 그게 우리나라 병원 어떤 구조가, 산업 구조가 좀 기형화돼 있다라는 게 결론입니다.
신해철 씨가 이번 사고 이전에 과거에부터 이 병원하고 인연이 좀 있지 않았습니까?
그러니까 그 의사분하고 방금 말씀드렸다시피 위밴드 수술을 그 의사분이 해줬다는 거죠.
예.
그러니까 그 이후에도 일종의 관리를 해줬겠죠. 그 의사분하고 상담도 했겠고, 그렇다 보니까 이제 인간적인 신뢰관계가 쌓아오면서 자연스럽게 신해철 씨는 아무리 몸이 아프고 뭔가 좀 미심쩍은 구석이 있어도 끝까지 그 의사분을 믿었지만 그 믿음의 보답을 받지 못했던 것 같습니다.
문제 결론적으로는 그나마 신해철 씨가 유명하니까 이만큼이라도 지금 밝혀지고 있다.
예.
이런 목소리가 오히려 더 커지는 것 같아요.
그렇죠. 지금 네티즌들 댓글 같은 거 보면 이게 신해철 씨 사건이니까 이 정도로 밝혀지고 지금 우리나라 모든 언론이 달려들어서 진료 기록부를 이렇게 확보를 해가지고 하나하나 분석을 해가지고 문제점 제기하고 과연 내가 내 가족이 이런 사건을 당해도 언론이 이렇게 나서 주겠느냐.
예. 그러니까, 예, 예. 네.
그래서 지금 그리고 또 요번에 이 경찰이 바로 병원을 압수수색을 했는데 신해철 씨 사건이나 되니까 압수수색을 바로 해준
그렇죠. 네.
그렇지.
거지.
그렇죠.
예, 예.
박주아 씨 사건 때만 하더라도 이런 압수수색이 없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아마 내 가족이 이런 일을 당했으면 지금쯤 화장하고 끝났다 이런 식의 얘기들이 지금 굉장히 많고 우리나라 의료 소송이 2010년에 876건이었다가 2013년에 1,300건으로 계속 지금 늘어나고 있는데 작년 기준으로 환자가 100% 승소할 가능성이 1%대밖에 안 된다는 겁니다.
아, 예. 예, 예. 네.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우리 같은 일반적인 서민들은 병원을 상대로는 거의 이길 수 없다라는 게 거의 지금 통설처럼 굳어지고 있는 상황이죠.
거의 안 되네요. 예. 예.
1%라는 숫자를 들으니까 정말 이게 현실로 와닿는 숫자인데 그래서 그런지 변호사들도 의료소송은 좀 기피한다 이런 얘기까지 들리던데요.
의료소송은 어렵죠. 자, 의료소송이 왜 어려운지는 그냥 쉽게 생각하시면 돼요. 먼저 첫 번째로 내용이 어렵습니다.
그렇죠.
예를 들면 하다못해 진료기록지 한번 이렇게 보세요. 내가 의사가 뭘 잘못했나 보려고 봐도 외계어에 가까워요. 이게 영어로 썼는데 이렇게 또 알아볼 수 없게 막 이렇게 날려
에, 날려 쓰죠?
또 라틴어 이런 거 많고
예.
쓰거든요.
많아요.
예, 근데 검사가 봐도 외계어고 판사가 봐도 외계어입니다. 또 하나, 이 소송을 할 때 증거들을 전부 다 의료기관이 가지고 있어요. 기본적으로 증거들을 다 의료기관이 가지고 있고 환자가 갖고 있는 증거는 기본적으로 자기 몸밖에 없어요.
예, 예, 예.
그러니까 만약에 환자가 사망한다라고 하면 지금 신해철 씨 같은 경우에는 바로 유족들이 화장하지 않고 부검을 신청을 했잖아요. 그러니까 증거는 환자 측이 갖고 있는 증거는 몸밖에 없어요. 환자 몸밖에.
예, 예, 예.
그렇죠.
그러니까 증거가 이렇게 한쪽으로 편제돼 있다는 거, 이런 것도 좀 어려운 점이 있고요. 만약에 의료소송을 한다. 시간이 굉장히 많이 걸려요. 왜냐하면 감정은 기본적으로 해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평균 2년은 무조건 넘는다고 보시면 되고 2년 넘고 변호사 비용도 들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의료소송이 이제 환자들도 어렵고 직접 수행하는 이제 변호사들도 사실 우리가 흔한 말로 돈이 되는 소송이라고 얘기하지 않아요. 굉장히 시간은 많이 걸리고 액수는 인정받는 거 없고 의료소송은 늘고는 있는데 굉장히 어렵다.
걸리고.
그래서 저 솔직히 저도 의료소송, 의료 분쟁 사실 상담 꽤 많이 받거든요.
네네.
받으면 이건 제가 진짜 얘기를 해드리는 건데 최근에 제가 받은 거예요. 근데 최근에 제가 뭘 받았냐면 엑스레이 2장을 받았어요. 한 장은 이분 무릎 수술하신 분인데 수술하기 전 사진과 수술한 이후의 사진이에요.
네.
근데 비전문가인 제가 봐도 딱 보자마자 이상한 거예요. 전 사진이 멀쩡해. 후 사진은 한 다음에 다리가 휘었어.
네.
내가 봐도 너무 이상해.
예.
<laughs> 예.
그래서 이분이 이제 수술한 데 가서 항의를 했대요. 나 잘못했다는데 그 병원에서는 우리 잘못 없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분이 얼마나 답답하겠어요.
네.
그렇죠.
다리가 휘었는데 수술 받은 이후에. 그래서 이분이 어떤 A라는 병원에 찾아갔어요. 진료기록서 다 가져와서 저 이상합니다. 이상하지 않아요? 근데 의사가 보면 굉장히 애매하게 썼어요. 약간 이상한 것 이게 취지는 이거 약간 이상한 것 같기는 한데 더 큰 병원 가보세요. 뭐 이런 식으로 쓴 거예요.
네.
그래서 제가 한 달에 한 달이 건너 아시는 분에게 다시 보냈어요. 그 환자를. 근데 그분도 비슷한 의견서를 써주신 거예요. 근데 제가 직접 직접 뒤로 들은 거로는 굉장히 의심이 된대요. 굉장히 이건 의료사고가 의심이 되지만 의견서를 그렇게 못 써주는 거예요.
아, 다른 의사분 말로? 예. 같은 의사끼리.
그러니까 무언한 담합이네요.
같은 의사니까.
그것도.
그렇죠.
이게 그 좀 전에 승소율 갖고 이야기를 했는데 뭐 전부 승소율이 얼마냐, 일부 승소율이 얼마냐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대부분의 국민들이 아예 소송 자체를 못 건다는 거죠.
예, 예. 예. 예.
그러니까.
병원하고 싸우는 게 너무나 어려운 일이기 때문에
예.
힘들고, 예.
보통 2년 이상 싸울 각오를 해야 되는데 그게 굉장히 어려운 일이라서 국민들의 그것도 그 병원에 대해서 답답한
그렇죠.
네.
심정을 가지고 있다는 거, 이걸 우리가 좀 알아야 될 것 같습니다.
그렇다고 가만히 있을 수는 없잖아요. 아, 의료사고가 이거 내가 봐도 이상한데 의료사고 같은데 라면 제일 먼저 하셔야 될 게 뭐냐면 병원에 가서 나를 치료할 때 작성한 모든 기록이 있어요.
예. 예.
진료기록, 간호기록 다 받으시고 이게 이제 내가 기본적으로 갖고 있을 수 있는 증거예요. 그런 다음에 병원마다 예를 들면 CCTV나 아니면 수술 영상을 보관하는 병원도 있거든요. 근데 이거를 줄 의무는 없어요.
예.
솔직히 병원 쪽에서는. 그러니까 이거는 정말 내가 소송까지 하려고 한다면은 법원에다가 증거보전 신청을 해야 돼요. 그게 아니고 이번에 신해철 씨 같은 경우에는 그것도 사실 시간이 좀 걸리거든요. 그러니까 신해철 씨 사건 같은 경우에는 아예 그냥 압수수색을 그냥 해버리고 말았죠. 어쨌든 그 영상을 확보할 수 있다면 확보를 하고 그 다음에 솔직히 말하면 바로 소송하십시오라고는 저도 말 못하겠어요.
예.
너무 힘드니까.
예, 예.
우선 병원이랑 합의를 하세요.
합의.
합의를 하시고 그래도 안 된다면 마지막 방법이 소송인데 소송은 말씀드린 것처럼 그걸 감수를 하셔야 되고 근데 이거 법적인 외로 팁을 드린다면 사실 제가 다른 의사들, 아는 의사들한테 얘기를 들으면 뭘 제일 두려워하냐면 뭐 법원 소송, 뭐 무슨 중재원에 가서 조정신청 이런 걸 두려워하는 게 아니라 병원 평판이 나빠지는 걸 제일 두려워해요.
예.
게시판에다가 글 하나 올리면 빨리 그냥 해결을 보려고 하는 거예요.
그렇죠. 예. 아.
법적인 걸 벗어난 조언이 오히려 더 와닿는.
그렇죠. 예.
<laughs> 예.
오히려 그렇게 해서 예를 들면 그런 식으로 해서 게시판에다 항의를 올리거나 이러면은 병원에서 오히려 빨리 어떻게 해결을
빨리
예, 예.
해보려고,
합의를 해주지.
예.
예.
예, 그걸 오히려 제일 두려워하더라고요.
소비자와 마치 공급자 같이, 그죠? 필요합니다. 돈 되면 하겠습니다. 이런 경우들이 많다 보니까 오히려 또 의료사고에 대한 얘기들도 많이 나오고 있고 불필요한 수술에 대한 문제점도 많이 지적되고 있잖아요.
그렇죠.
특히나 성형, 미용을 위한 수술들.
그렇죠.
한때는 성형 수술한 게 연예계에서도 이렇게 쉬쉬하고 안 했다 숨기는 일이었는데 어느 순간부터는 오히려 말하는 게 당당한 것처럼 되고 이게 약간 사회적으로 성형수술에 대한 거부감을 오히려
예.
좀 많이 줄었죠.
사라들게 하고 부추기는 게 아닐까 이런 걱정까지도 저는
예.
그러니까 우리가 너무 외모에 열광하는 사회로 가고 있는 것이 아닌가 그런 느낌이 들고, 특히 미디어에서 비춰지는 어떤 그 이상적인 신체 상이라는 것이 기본적으로 정상이 아니라는 거죠.
들던데요. 예, 예. 네.
여성들 같은 경우에 여배우, 뭐 걸그룹 이런 분들은 대부분의 경우에 정상보다 미달되는 체중인데 그런 분들이 마치 정상인 것처럼 <laughs> 비춰지니까
예.
그렇죠.
예, 예.
정상인 분들이 거울을 딱 보고 아, 나는 뚱뚱해. 나는 빼야 돼. 정상적인 방법으로 빼지 못하면 시술이라도 받아야 돼. 이제 그런 생각을 하는 거고, 거기다가 요즘에 또 뭐 44 사이즈다 뭐다 해서 굉장히
네. 그렇죠.
맞아요.
날씬해야 된다고 얘기를 하면서도 동시에 날씬한 와중에 청순 글래머가 돼야 되고 뒤태라든가 옆태는 S라인이 돼야 되는데 와중에 허벅지는 또 꿀벅지여야만 되니까 어떻게 사사 사이즈면서 얼굴은 CD로 가려지면서 꿀벅지가 있으면서 청순
예. 네. 네. 아휴, 어렵다.
아,
글래머까지 얼굴은 또 동안이 돼야 되고 이걸 하기 위해서는 결국에는 평범한 일상에서는 도저히 이게 불가능한 것이기 때문에
맞아요.
네, 네, 네.
예.
결국에는 의느님의 자꾸 손을 빌리게 되고
의느님.
맞습니다.
그 과정에서 이제 수많은 부작용들이 나타나게 된다는 거죠.
맞아요. 그렇죠.
의느님의 손을 안 빌리고도 이렇게 S라인인 분도 계신데 말이에요.
그러게 말입니다. <laughs> 농담이고요.
예, 예.
말씀하신 것처럼 대한민국이 정말 인구 대비 성형 건수로 하면 세계 1위래요.
예.
예.
아.
저도 기억이 나는데 어디였죠? 미국의 무슨 유명 프로그램에서 그러니까 한국에 있는 여자들이 너무 성형을 많이 한다 하면서 약간 비난식으로 얘기를 했던 게 기억이 나는데, 근데 글쎄요, 또 좋은 면으로 본다면은 어쨌든 우리나라 성형외과 그 의사들의 이 손기술은 정말
예, 예. 예.
예.
세계 최고다라는 얘기도 될 수도 있겠죠.
예. 예.
외국에서도 막 와서 관광 와가지고 성형에 배워도 가고 여기서 성형해서도 가고.
배워가잖아요. 예. 배워도 가고 많이도 오죠. 이 강남 인근에 가면 수없이 밀집된 성형외과의 광고 간판을 보면요.
예.
예.
거기에 나와 있는 분들이 다 비슷해요, 사실은.
예.
예? 어떤 한 모델을 보고 아마 딱 찍어놓고 아마 그걸 목표로 성형을 하시는 게 아닌가 싶은데 지금 우리나라에서 성형시술하는 종류가요, 134가지랍니다.
네.
제가 예전에 그런 것도 본 적 있어요.
그렇게 많은지 몰랐어요.
뒤통수 성형 수술도 있는 거 아세요?
예, 있습니다.
뒤통수에다가 무슨 약간 석고 같은 건가요?
어머.
그러니까 이 짱구머리 만들어주는 거.
뭐 이렇게 뭐 넣어가지고, 예.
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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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방송에서 이제 그런 얘기, 이런 얘기를 하는 것도 방송에서 조심스러운 게
예.
네.
아.
그런 생각을 안 해본 분들이 방송에서 이런 얘기를 딱 들으면 아, 내 뒤통수도 해야 되나.
하게 돼요. 맞아.
<laughs> 저도 사람이 태어나서 피부과에 간다는 상상을 해본 적이 없는데 예능 프로 보다가 어느 피부과 의사께서 피부 시술에 대해서 너무 안정성 있고 굉장히 신뢰감 있게 말씀을 하시길래 그때부터 제 뇌리 속에 <laughs> 피부과를 가야 되나 이 생각이
네.
딱 박히셨구나.
심어진 거, 그 씨앗이 심겨진 겁니다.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그 닥터테이너 분들의 TV에서의 어떤 좀 활약이라든가 그리고 또 우리나라 병원이 과거에는 일종의 준공공기관처럼 그 국민의 어떤 보건 복지를 위한 기관처럼
예, 예.
그렇죠.
예.
인식이 되다가 요즘에는 병원도 하나의 기업처럼 생각이 되다 보니까 점점 환자를 일종의 그 인격체가 아니라 돈으로 보고 소비자로 보고 그렇게 하다 보니까 무리한 시술이라든가 위험한 시술도 조금 하게 되는 것이 아닌가.
예, 예, 예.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TV에서 바로 연예인들이 성형 토크를 자꾸 하니까 우리 걸그룹 총 도합 성형 횟수는 27회예요.
맞아요.
막 이런 식으로 이야기하고.
그러니까 이런 게 이제는 맞아요. 그냥 그 우스개 개그처럼 일반화되는 것도 문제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시청자들이 쉽게 생각을 하게 되는 겁니다. 그런 시술을.
그러니까요. 예.
그 의료사고 중에서요, 성형수술 의료사고가 가장 많은 걸로 보고가 돼 있기는 해요.
아, 예, 예.
근데 성형수술이 진짜 정말 많이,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수능 끝나고 정말 그 무슨 부모님들이 대학 입학 선물, 수능 그동안 공부하냐고 수고했다라는 선물로 쌍꺼풀 수술 이런 거 굉장히 많이 해주시잖아요.
예.
그것도 많은데, 근데 저는 또 하나 이제 항상 성형수술 얘기 나오면은 짚고 넘어가는 게, 이 수술을요, 그 의사 선생님이 아, 어디가 해야겠다 뭐 이렇게 봐주시는 분들도 있지만 대부분은 거기 이제 실장님이라고 해야 되나요?
예, 예, 예.
상담 실장님 같은 분이 이제 견적을 내주세요.
예.
근데 제가 이제 처음 얘기하는 건데 제가 이제 고시 공부가 끝나고 제 친구가 저를 딱 만났는데 제가 약간 이렇게 얼굴에 이런 게 볼살이 있어요.
예.
근데 제 친구가 저를 보더니 네가 고시 공부하냐고 너무 힘들었구나. 볼살이 너무 빠졌다 이러는 거예요.
네.
제 생각에 그때 이미 충분했거든요, 볼살이. 근데 그 친구는 그렇게 얘기하면서 볼에다가 지방을 넣으라는 거예요.
음.
근데 제가 또 정말 그게 솔깃한 거예요.
음.
압구정동에 있는 뭐 성형외과 갔어요. 갔는데 이제 상담 실장님과 딱 마주 앉은 거예요. 지방을 넣어야 된대요. 근데 지금 생각하면 넣을 필요 없었거든요.
예.
넣어야 된대요. 근데 볼만 넣으면 안 된대요.
예.
볼만 넣으면 안 되고 코도 같이 넣어야 된대요. 왜냐면 볼이 이렇게 올라서 코가 파묻힌대요.
음.
그래서
아하.
음.
코를 넣고 코만 넣으면 안 되기 때문에 턱과 이마와 턱을 같이 넣어야 된대요.
이마도 넣어. <laughs>
그래서 얼굴 전체를 해서 <laughs> 이건 아닌 것 같은데 해서 나온 적이 있거든요.
Face off 하는 거네, 완전히.
예.
근데 그렇게 이렇게 이 얼굴을 어떻게 보면은 의사 선생님들이 똑같이 만들어주는 게 아니라
예, 예.
음.
어찌 보면은 그 상담해 주시는 그 실장님들이 똑같이 만들어주시는 걸 수도 있어요.
<laughs>
음.
약간 우리가 안전성에서 의심을 좀 해야 되지 않을까. 의사 선생님이 해주시는 게 아니잖아요. 전문의가 해주는 게 아니라 그분들이 어떤 의사 자격이 있는 것도 아니고
예, 예. 예.
음.
그냥 미적인 측면에서만 조언을 해주는 건데 그래서 좀 그런 것도 좀 걱정이 되고요. 그러니까 좀 선택을 하실 때 좀 잘 알아보고 선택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성형외과에서 일어나는 의료사고 중에 또 다른 문제점들은 어디에서 많이 나타나죠?
가장 눈에 띄는 게 마취예요.
예, 예.
임 변호사님 그 쌍꺼풀 수술하실 때 마취, 전신 마취 하셨을 때 <laughs> 안 걸리시네.
안 했어요. 안 하셨어.
<laughs> 마취라는 건 기본적으로 다 하잖아요. 성형 수술할 때는 하는데 통계를 보면요.
그러네요. 예, 예. 그러네요. 예.
올해 초에 낸 통계를 보면 마취 전문의가 상주하는 성형외과는 10군데 중에 2곳밖에 없답니다.
그래요?
마취를 전문적으로 마취과 의사 선생님들이 있잖아요.
예, 예.
마취를 하려면 그분들이 있어야 되는 게 그 정석인데 이분들이 없는 경우가 80%라는 거죠.
예. 그럼 마취를 어떻게 해요?
10곳 중에 2번, 그러니까 의사 선생님은 그냥 하는 거예요. 예.
특히나 또 이런 섀도우 닥터, 일명 유령 의사가 또 존재하잖아요.
네. 이게 지금 이제 의사분들도 그 문제점을 알고 계시는 분들이 상당수 있어요.
예. 예.
대한성형외과 의사회가 올해 들어서 올 초에 이 스스로 이 폭로를 하는데 이런 점들은 바로 이 굉장히 병원들이 고쳐야 된다, 문제점이다라고 폭로한 건데 그 중에 하나가 이 섀도우 닥터, 일명 유령의사다.
네.
예.
이게 뭐냐면요. 환자가 마취가 된 상태를 보고 다른 환자와 상담을 하지 않은 다른 의사분이 와서 시술을 잠든 사이에 마취 상태에서 그 사이에 그러니까 일종의 약간 사경이죠.
아, 환자는 마취돼 누워있으니까 모르니까. 그쵸.
근데 이게 이제 그 의사분은 병원에 소속된 게 아니고 그 부를 때 와서 하고 또 하고 이렇게 그런 분이라는 거예요.
사기죠.
아.
그 의사 수를 채우기 위해서 했는지 아니면 이분이 이 병원에 원래 계신 분이 기술이 좀 부족하다든가 이런 이유에서 그런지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을 수가 있겠죠.
네. 네.
근데 그 명백히 불법이에요, 그거는. 그죠?
그렇죠.
두 번째가 프로포폴 과다 투여하는 분들이 굉장히 많다는 거예요. 이게 간단한 코 수술 같은 경우를 할 때 보통 적정량이 5 내지 7cc 정도랍니다.
네.
굉장히 미량인데 이게 대리 수술하는 그 성형외과들 환자를 푹 재워야 되잖아요.
예, 예. 네.
아까 얘기한 섀도우 닥터가 들어왔는데 깨면 어떡해. 부분적으로 하면 이게 보잖아요.
그렇지. 예, 예.
그러니까 그것 때문에 무려 100에서 200cc 엄청난 20배 내지 30배 그 정도 되는 프로포폴 놓으면 어떻게 되겠어요?
10배, 20배.
잠들어 버리는 거예요.
아,
그러니까 그 자기가 어떤 분에게서 시술을 받고 있는지를 모르는 거야. 그렇죠.
끔찍하네요.
병원의 인기 병원일수록 밤이고 낮이고 시술을 또 하고 수술도 하고 상담도 하고 이러다 보니까 간호사분들이 어떻게 했어요?
예. 예, 예.
간호사분들이 밤에 막 경무에 시달리면서 또 그러다 새벽 4시까지 일하고 퇴근하고 또 아침에 또 나오고 이런 사태가 있다 보니까 수술에 집중을 하기가 도와줄 사람들이 부족하고 그러다 보니까 의료사고가 발생할 수 있다는 거죠.
예.
이런 문제들이 지적이 됐어요.
또 어쨌거나 우리나라가 성형외과, 성형에 대한 의료 기술이 높다 보니까 해외에서 이제 원정 성형하러도 많이 오잖아요.
네.
요즘엔 중국에서 의료 관광으로 또 그렇게 많이 온다면서요? 예.
돈을 많이 쓰시죠.
맞아요.
그분들 와서.
그럼요. 돈도 많이 쓰고요. 일단 뭐 수술, 성형에도 한류 열풍이 불고 있는 게 사실입니다.
그분들은 괜찮을까요?
이게 이런 분들을 연결시켜주는 브로커
많아요.
예.
업체들만 해도 400개가 넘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별의별 이제 사건 사고들이 많이 일어나는 거예요.
그렇겠네요.
예.
예, 예.
중국인들이 원래 좀, 그리고 중국인들뿐 아니고 우리나라 사람들도 야, 어디 가서 외국 가서 정말 비싼 돈 주고 수술했다 이러면 또 더 굉장히 뭐랄까 보람 내지는 더 유명세가 타기 마련이잖아요.
네.
그러다 보니까 이걸 이용해서 아까 말씀드린 대로 700만짜리 수술인데 이거를 1억 원을 받아서 그분은 돌아가 고향에 들어 야, 한국 가서는 1억 원 들여서 고쳐온 거야 이거 아니에요.
또 그렇게만 얘기하겠어요. 야, 할리우드 스타 누구 한 그 병원에서 나 했어? 또 이런 자랑도 할 수 있겠죠.
그렇죠.
뭐, 예.
그렇죠. 그래서 굉장히 이런 것들은 좀 제도적으로 이런 것들은 국가적인 망신당하기 전에 뭔가 약간 제도적인 안전장치가 좀 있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어쨌거나 얘기를 하다 보니까 진짜 우리나라 의료 기술이 발달됐다라고 박수만 치기에는 여러 가지 사건 사고도 많고 개선해야 될 점도 많아 보이는데 특히나 이 의료소송 이 체계, 시스템에 대한 문제는 어떻게 좀 변화가 돼야 될까요?
소송 체계라는 게 예를 들면은 지금 환자가 의사를 상대로 당신이 잘못했으니 내가 입은 손해를 배상해달라라는 거잖아요.
네.
그럼 원래대로 한다면은 의사의 잘못을 의사의 잘못, 그리고 의사의 잘못으로 내가 이렇게 손해를 입었다는 것을 환자가 모두 입증을 해야 하거든요.
음. 음.
근데 지금은 어떻게 되어 있냐면 환자가 어떻게 그걸 입증하겠어요.
네.
내가 다 외계어인데.
그렇죠. 네.
그래서 내가 이 수술을 하기 전에는 이렇게 건강을 했는데 이 수술을 한 다음에 내가 이렇게 몸이 안 좋아졌다. 이걸로 봐서는 분명히 의사가 잘못한 거다라는 정도까지만 쉽게 제가 설명을 해드린 거예요.
예.
이렇게까지만 입증을 하면 의사가 나는 잘못이 없다라는 거를 입증하는 시스템까지는 우리 법원에서 만들어놨어요.
음.
예.
그런데 지금 이 실제 상황에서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의사협회에 감정을 보내면 거기서 의사 잘못은 없습니다라고 하면 판사가 에이 무슨 소리야 의사가 잘못 있는 것 같은데 라고 못해요.
네.
왜냐면 판사도 모르니까.
전문 지식이 없으니까.
예, 전문가가 해준 그거에 전적으로 의존하는 편이거든요.
네.
그래서 이제 결국에는 지금 되게 어려운 모양이 됐는데 가장 좋은 거는 의료사고가 안 나게 하는 거겠죠.
그럼요. 예, 예.
물론 그렇죠.
예, 그러니까 예를 들면 우리가 만약에 미용 성형 수술로 돌아간다면 너무 무리한 수술을 하지 말고 그 마취를 하는 수술이다 그러면은 정말 마취과 의사가 거기에 상주를 하는지도 한번 확인을 하시고
네, 불가능하니까. 예.
음.
그 다음에 한국소비자원이나 아니면은 대한의사협회 이런 데 가면요. 의료사고가 났던 병원을 조회를 할 수가 있을 거예요.
예, 예.
그 정보 요청을 하면 이런
음.
예.
걸로 통해서 한번 확인을 해보시던가 어쨌든 안전에 안전에 안전을 거듭을 하셔서 신중하게 결정하시는 게 좋겠죠.
음. 그리고 딱 한 가지 아까 더 있어요.
예.
진료 기록 아까 말씀하셨잖아요.
예.
근데 진료 기록을 철저하게 보관을 해야 될 의무를 병원에다가 좀 강제적으로 더.
그럼요. 있어요. 작성하지 않고 보관하지 않으면 형사처벌 받습니다.
네.
사실 미용 성형의 문제가 아니라 의료소송에 가고 이러는 많은 분들이 안타깝게 사망에 이르거나 이제 이런 일들이 상당히 많고 그런 또 아픈 마음 때문에 제대로 소송까지 가지도 못하고 좌절한 경우도 사실은 많거든요.
네.
어쩌면 이번 신해철 씨의 사망이 이런 어두운 이면 좀 개선돼야 될 점들을 이렇게 세상에 좀 더 이렇게 크게 꺼내놓는 계기가 되지 않았나 이런 생각도 드는데 또 조금 더 연관지어서 안타깝다면 신해철 씨가 또 살아생전에 워낙 이렇게 불합리하거나 이런 것들에 대해서 독서를 좀 많이
네.
예.
내놓는 걸로 유명했었잖아요.
예.
갑자기 또 어떤 말들이 있었는지도 궁금해지고요.
그 신해철 씨가 그동안 뭐 간통이라든가 영어 공교육이라든가 뭐 가수가 왜 이런 일에 끼어들까 싶을 정도로 좀 여러 가지 이슈에 대해서 목소리를 냈는데 결국 신해철 씨가 돌아가시는 순간에마저도 본인의 어떤 자의는 아니었지만 어쨌든 우리나라 의료계의 어떤 문제라든가 국민들의 의료계에 대한 불신 이런 것들을 다시 한번 성찰하게 하는 계기가 됐고 이 일을 계기로 국민들의 의료 불신을 해소할 수 있는 어떤 제도적인 개선책이 마련됐으면 좋겠다는 생각이고요.
네. 예, 예. 예.
일이 생겼을 때 환자들이 의사들한테만 자꾸 의지해서 의사협회한테 자꾸 감정을 받아야 되고 이런 일이 반복되다 보니까 이럴 바에야 차라리 전문 의료 지식을 가진 분들을 경찰로 특채를 해서 아예 그냥 의료사고 전담팀을 꾸리면 어떨까, 저는 좀 이런 생각도 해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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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무튼 오늘 의료사고와 관련된 이야기를 세 분과 나눠봤는데 아픈 분들이 좀 더 다른 일로 아픈 일이 없도록 좀 사회가 좀 개선됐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었고요. 이슈토크장 오늘 준비한 소식 여기까지고요. 편안한 주말밤 보내시고 저희는 다음 주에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아무도 내게 말해주지 않는 정말로 내가 누군지 알기 위해.